아, 죄송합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니 그거를 잘못 들어가지고.
시간은 금인데
아, 그래 맛있는 거 내가 사잖아. 아, 근데 장명준은 지금 어디 갔어요? 장명준 나왔어?
명준이 안 나왔는데?
안 나왔다고? 아니 왜 계속 우리가 놀러 갈 때마다 이러는 거야? 암묵적으로 자기를 왕따 시켜달라고 나한테 텔레파시를 보내는 거 아니야?
명준이 왕따 왜 시키냐고 하시는데.
상황이 봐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보면 셔틀이야 셔틀.
그러면은 이번 여행도 명준 왕따 시켜서 재밌게 <laughs> 여행해볼 사람 저요.
자고 있어?
뭐해?
뭐 했어요? 뭐 했어?
나 잠깐 업무상 누워 있었어.
음식 사오는 동안
와, 존나 아니 왜?
음식 사오는 동안 왜 여기서 꿀 빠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침대가 잠깐만 나한테 누워 있으래.
소리야. 야야야, 얘 먹지 마.
솔직히 우리가 샀으니까 커피는 사. 그럼 커피 네가 딱 사오면 그때부터
알았어,
아, 커피 사와 인간적으로.
진짜 너네 이럴 거야 끝까지?
아, 먹지 마.
야, 사올 테니 같이 먹어 대신에. 그때도 같이 안 먹으면 나 캠핑카 엎어버릴 거야.
아니 갔다 와. 아니 꿀 빨려고 그래.
침대가 나를 불렀다니까.
장명준 커피 간 사이에 맛있는 휴게소 음식 먹어볼 사람. 존나 이렇게 맛있는 음식만 먹어. 맛있는 부위만.
그럼 이거는 뭐 어떻게 먹지 이거?
아니 한번 빨아먹어. <laughs> 야, 소떡소떡인데 소시지 안 먹습니다. 야, 안 돼. 야, 전문가 초빙. 야, 전문가.
전문가.
해줘.
야, 또 왜 소시지 먹는 거야? 와. 야, 잠깐만. 야, 이 형 봐봐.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야,
소시지가 없어. 떡꼬치 해봤어. 자, 다 먹어보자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야, 커피 사왔다. 같이
야, 커피 받아.
왔다.
아, 뭐해?
빵두부.
그 음식에 가장 중요한 데가 안 빠졌잖아.
타코 할텐데 타코가 없어.
아니 가장 맛있는 부분들만 이렇게 쏙 빼먹으면 내가 뭘 먹으라고 휴게소 음식에서.
자, 장명준 빼고 휴게소 음식 맛있게 먹어서 기분 좋은 사람.
야, 너네 커피 먹지 마. 아, 왜? 내가 커피 다 사. 아, 진짜 왜 그러는데? 나도 휴게소 음식 먹고 싶은데.
그냥 맛있죠? 형, 진 사람 범퍼카 내기.
그냥 혼자서 다 내기야 이거는.
두 명?
아, 몰빵 하자, 몰빵. 한 명 한 명.
근데 잠깐만. 왜? 저 사람이랑 지금 일행인 줄 알았어. 다 같이 또 놀러 왔는데 또 분위기 파악 안 하고 왜 또 저기 있는 거야? 소지 게임으로 내기해서 장명준 왕따 시킨 다음에 놀이공원 가서 범퍼카 공짜로 타볼 사람. 장명준! 야!
일로 와봐. 다 같이 놀러 왔는데 계속 혼자 개인 플레이 하잖아.
왜 자꾸 혼자 어디 사라진 거야? 뭐야, 우리 거.
기다려.
아, 좀 같이 마셔.
야, 아니
아, 우리가 이거 뺏길까봐 혼자 있었던 거야.
뭐해?
아니 뭘 뺏겨? 아, 나 그냥 고독 씹고 있었지.
일로 와, 일로 와. 야, 지금 우리끼리 두더지 잡기 해가지고 가장 못 잡은 사람이 범퍼카 계산하기.
5명 해가지고 가장 점수 낮은 사람이.
꼴등이 내기.
야, 그럼 얘도 두더지니까 얘도 때려도 돼? 두더지가 두 마리나 있어.
얘는 뭐?
야, 그럼 나 먼저 할래. 나 먼저.
자, 몇 마리인지 볼 거야?
방해하지 마.
어!
오!
아예.
와!
야, 몇 점이야?
97.
97이야. 난 일단 꼴등은 아니야. 나 절대 꼴등 아니야.
자, 할게요.
아무리 집중해봐라. 날 이길 수 있나? 야, 뭐해? 반칙이잖아. 하지 마. 아, 반칙이다. 아니,
야, 122점.
128, 128, 128.
128.
이건 반칙이지. 나 혼자 있는데 이렇게 네 명이서 한다는 게.
아니.
아니, 원래 두더지 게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꼴등 졌어.
No
야.
내가 왜 꼴등이야? 야, 이거 불법 아니야?
나.
아니, 세 명이서 이렇게 치는데 내가 어떻게 이기냐고. 아, 진짜. 나 안 해. 나 안 해. 아니, 이거 반칙이잖아. 야, 1대 3인데 내가 어떻게 이기냐, 이게.
공짜로 범퍼 같아서 기분 좋은 사람.
자요!
아니, 대단해.
일단 너네가 반칙을 쓴 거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 나 범퍼카 말고 다른 거 탈래. 아니, 범퍼카 타면 나만 또 존나 박을 거 아니야. 아, 맞잖아.
아, 그때?
나 눈치 존나 빨라.
네가 만약에 너만 박치기 하잖아, 범퍼카로 100만 원 줄게, 100만 원. 너 다굴 이런 거 없이.
범퍼카 다구라면 100만
오케이.
아, 진짜로.
원.
오케이.
100만.
100만 원.
다구라지 마.
아, 나 안 할게.
범퍼카로 박치기해서 장명준을 왕따 시키려고 했거든요. 작전을 살짝 들킨 것 같아요. 범퍼카를 원래 박치기를 해야 되잖아. 근데 이번에는 장명준만 빼고 우리끼리만 박치기하고 도망다녀서 우리끼리만 재밌게 놀자.
어?
범퍼카 장명준 피해서 우리끼리 재밌게 놀아볼 사람.
자요!
빨리.
공짜다!
와!
약속했어. 나 계속
아니, 안 박아. 절대 안 박아.
가자! 와! 오! 와, 부리쳤어, 부리쳤어! 아, 부리쳤어, 부리쳤어! 오! 와! 와! 와, 역시 계속 혼자야! 오, 오, 달 뻔했어, 달 뻔했어, 달 뻔했어! 달 뻔했어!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탔다! 아!
이게 뭐야?
명준아, 가봐, 가봐, 가봐! 명준아, 박아! 아, 뭐해, 안 가고! 빨리 따라가! 아이, 범벅 가라고! 명준아, 뭐하냐고! 빨리 가! 빨리 가라고! 와! 와!
나 한 번도 못 박았어. 범퍼카 타는데.
우리끼리 재밌게 노는데 계속 도망다녀.
야, 뭘 도망다녀. 나도 같이 펑펑펑펑펑펑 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펑펑펑펑을 안 해줬다.
범퍼카 우리 재밌게 탔으니까 이제 됐다. 가자 이제.
한 번도 못 박았다니까. 팡팡 해야 되는데. 아우 진짜.
네가 캠핑카를 빌린데 이유가 뭐였냐? 차박을 하기 위해서. 소소하게 핸드폰 안 하면서 우리끼리 그냥 이런 보드게임 같은 거.
게임이지.
할리갈리 한판 하자.
너도 방금 느꼈지?
그것까진 걔가 켜놓고 간 거 같은데 어디 갔어? 아까 같이 있었잖아.
신발 있네.
할리갈리 진 사람이 과자를 사오자고. 장명준을 왕따 시킨 다음에 장명준이 지게 만들어서 우리는 맛있는 간식을 공짜로 먹는 거지. 할리갈리로 왕따 시킨 다음에 맛있는 간식 공짜로 먹어볼 사람.
자요.
아니 아까 여기 들어오지 않았어?
어딨어? 이거 어딨어? 잠깐만.
없는데?
깜짝이야.
아, 이 새끼 여기서 꿀 빨고 있잖아.
아니 야 잠깐만.
야, 직상이랑 의자랑 다 세팅했어?
아니, 니 아까 저거 하다가 왜 갑자기 사라졌냐고.
아, 나 잠깐 허리 아파가지고 막 누워있어.
다 했다고.
아 나와 빨리.
아, 빨리 나와.
야, 할리갈리 한번 하게.
야, 기다려봐. 나 잠깐만, 좀만 누워있다가.
야, 아니.
아 뭘 나와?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나와, 나와. 우리만 계속 이래.
야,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이 노는 거잖아. 너네가 좀 더 희생하면 내가 편하잖아.
빨리 나오라고.
알았어. 아.
야, 다 해놨잖아. 봐봐.
할리갈리 한번 합시다.
야, 할래, 할래?
할리갈리에서 꼴등이 간식 사오기.
아, 오케이, 콜.
그럼 인사 시계 방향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자. 아니, 아씨.
아, 병신아!
아니.
야야야야야야. 시계 일로 돌아?
시계 여기로 돌지.
너 어디로 도냐? 시계 어디로 도냐?
병신자니까 가.
아, 이제 네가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
아니, 야, 빨리 하라고. 빨리.
나 안 봤어.
이렇게 하라고.
어.
와!
야, 나 늦었어? 야, 네 손이 먼저였어?
어, 내 손 먼저, 내 손 먼저.
아,
좀 늦었으면 느리게 때리자. 아우, 네 힘이 세게가 아니라 빠르게 하는 거야.
아니.
손바닥 자국 났어.
바로 빨개졌어. 야, 진짜 빨개졌어.
아니, 이게 이게
아까 일단 너 일부러 쳤냐고. 멈추냐 이게?
어, 멈춰 필요 없어.
내가 안 되잖아.
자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가야 돼.
와!
배를 왜 가져가?
아니 했는데 이게 긁히면서 이게 따라왔어.
여기에 이게 봐봐. 여기 이게 걸리네.
있잖아. 걸리잖아.
아, 나 잠깐. 아, 진짜, 아, 나 너무 세게
끝장이야.
아 이거 뭐 했는데?
때렸어. 아, 빨개지잖아. 아, 나 괜찮냐?
어머. 와.
아니 게임이잖아, 게임이잖아.
오케이, 이번 거 내 실수 인정. 오케이, 실수.
빠르게 빠르게 하래, 빠르게.
샤.
정신없게 가자, 정신없게.
정신없게.
와!
빼, 빼, 빼!
아, 누가,
야.
잘 까졌어.
아니 누가 먼저?
봐봐, 봐봐.
아니, 뭐야, 아니야.
아니 맨 이게 누구야? 아 이거 빼야지.
내가 맨 밑에
아, 맨 밑에 나야. 내가 자국이라든지. 아, 나.
야, 1등이야?
야 1등이야?
아, 야, 이걸 왜 눌러?
1등이야.
내가 1등인데 뭐 하는 거야, 세 명 다.
아, 바로 가버렸다.
어,
와!
나 달라고.
뭐야?
나 첫 번째.
달라고.
나 첫 번째. 나 첫 번째. 나 첫 번째.
와!
배 달라고.
와, 뭐해?
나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뭐해?
내가 했다.
야, 왜 때려?
아니야, 상황 정리해볼게. 네가 이걸 치려고 했는데 너무 빨라서 이렇게 나간 거구나.
이게 일로 간 거.
너는 그렇다 쳐. 그럼 너는 치자한 게 왜 이거를 갖고 있는 거야?
칠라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막 달려드니까 그냥 나 담 걸린 것 같아 진짜.
너 허벅지 왜 빨갛냐? 아니 왜 여기 왜?
뭐야 이거?
아니 긁혔네 여기 너가.
목이 담 걸린 것 같아.
아니, 한 번 더 하자.
분위기 깨서 미안한데 그냥 내가 사올게 주전부리. 아니 더 하고 싶은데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 몸이.
아, 미안한 만큼 사와. 야, 미안한 만큼 사면 돼.
봐봐 이거.
아, 이거.
피해자 피해자.
할리갈리 우리끼리 재밌게 해서 재밌는 사람.
자요. 아, 섰어?
나 게임 이거 좀 하면 안 될 것 같아. 왼쪽 목이 잘 안 돌아가.
와!
어.
할리갈리 게임 안 할래. 내가 해보니까 이거 어린애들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나 혼자 좀 누워있어야겠다.
왜 어디 간 거야?
나간 지 꽤 된 것 같은데?
아니 갑자기 어디 나가냐고 하니까 어디 나간다고 얘기도 안 했잖아. 지 혼자 뭐 처먹으러 가던가.
뭐 또 먹으면서 핸드폰 보면서 무한 릴스.
아니 저녁 시간이 됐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장명준 없어서 한 얘기 맞는데 여기 개천은 맛집이 있거든요. 장명준만 왕따 시키고 우리끼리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면 어떨까? 그러면 좀 기다려왔다가 장명준이 오면은 눈앞에서 좀 약 올리고 도망가 보자고요. 장명준 왕따 시키고 개천은 맛집 가서 맛있는 저녁 먹어볼 사람 저요. 자, 그러면 장명준 올 때까지 한번 여유를 한번 즐겨보자고요.
기다려봅시다. 예. 명준이 안 오는 거 같은데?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바로 가자. 오면은 애매해지잖아. 없을 때 가는 게 낫지. 예, 갑시다. 바로 가자 그냥.
우리끼리 맛있게 먹고 그다음에 문은 좀 약 올리고 문을 잠그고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 못 들어오고 밖에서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
야, 캠핑카 안 들고 간 게 어디야, 내가 봐.
야, 나가자 일단 나가자.
한번 더 확인해봐요.
잠갔어?
잠겼어.
와.
장명준 빼고 개처럼 맛집 먹으러 가서 좋은 사람 저요. 아, 택시 타고 우리는 맛있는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요.
가자!
장명준 빼고 맛있는 밥집 가서 맛있게 먹어볼 사람 저요.
심지어 4명이야 저거니.
이래서 우리가 4명이서 항상 다니는 겁니다.
와.
야, 우리 조블럭이 레전드야.
와.
우리끼리 그냥 차박하러 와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 돼.
새끼들아, 새끼들아. 야, 나를 빼먹고 먹으러 가. 날 또 왕따 시키려고 해?
아, 잠깐만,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싸가지 없는 새끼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이번 여행에 저를 왕따 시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없으면 또 저를 왕따 시킬 계획을 세우겠죠? 여기 보면 따다다, 여기에 이렇게 숨을 공간이 있거든요. 몰래 숨어서 저를 어떻게 왕따 시키려고 하는지 몰래 엿들어가지고 오히려 역관광을 해주겠습니다. 여기 안에 숨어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왔고요. 문을 닫아보겠습니다.
지금 완벽히 안으로 침투를 했거든요. 저를 어떻게 왕따 시키려고 하는지 제가 똑똑히 들어볼게요.
어떻게 한 거야?
애들 나왔다.
안 와요.
애들 나왔어.
우리끼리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면 어떨까?
나를 왕따 시키고 나 빼고 간다고? 난 다 듣고 있어.
일단은 맛집 가서 맛있는 저녁 먹으면
일단 애들이 소리가 완벽히 사라질 때 여기서 나가볼게요. 조용해진 것 같거든요. 일단 나가볼게요. 일단 호화수랑 태영이를 제가 카톡으로 몰래 이 뒤쪽으로 불러내겠습니다. 야, 조용히 하고 와. 아까 나 없을 때 뭔 얘기했어? 맛집 너네들끼리 간다며. 그러니까 일단 내 편이 되기로 약속해주면 돼.
근데 나 솔직히 장난이긴 해.
난 옛날부터 장난이었어.
아, 솔직히 우리 돼지끼리 뭉쳐야 돼.
잠깐만, 아, 오케이.
야, 잠깐만. 하나, 둘, 셋.
우리 장난이.
야,
이 배신자 새끼. 야, 너 비켜. 내가 여기 앉을 테니까 너 비켜.
나를 배신해?
아니 근데
야.
택시 타고 올 때 혼자 신나가지고 막.
나도 여기까지 오느라 택시 타고 왔어. 분위기 잡으려고.
원래는 얘 버리고 우리끼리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된 거 뭐 어쩔 수 없죠.
야, 너랑
그냥 드세요.
나는 막 복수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먹자. 어차피 이거 다 엠빵 치는 거잖아요.
확실히.
형 좀 더 시키자.
들기름 막국수랑 왜 돼?
더 시키시고 명준 씨를 골탕 먹으려 한 거는 약간 불의의 사고, 자연재해니까
아, 사과할 필요 없고 뭐 장난친 건데 뭐. 아니 사과 안 해도 돼. 아니 됐어 됐어. 아예
애인배다.
여기서 행복하게 먹고 다 같이 캠핑카 돌아가서 바베큐에 맥주 한잔.
안 해. 고기나 좀 구워봐.
잠깐 전화 한 통화만 하고 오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옷에 양념 묻어서 화장실 좀.
똥이 마렵냐? 박민규, 네 시대는 끝이야. 한 명씩 빠져나갈 거야. 한 명씩 빠져나와서 먹튀하는 거지. 이 네 명이 아예 사라지면 밥값은 지 카드로 긁고.
빨리 빨리.
아예 모르고 있어. 아예 모르고 있어.
다 나왔어?
자, 우리 다 나와자. 하나, 둘, 셋, 넷.
야, 짐 다 챙겨.
집으로 갔을 때 그럼 승호 형이 민규한테 몰래 차키를 받아줘. 나한테 주면 돼.
근데 차키는 왜?
이 차를 타고 그 맛집으로 내가 이동을 할 거야.
잠깐만, 나 핸드폰.
어?
핸드폰. 핸드폰 놔두고 왔어.
아. 승호, 여기 차키 받았어. 차키 받았어. 차키. 그러면 빨리 여기 있는 짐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캠핑카 완벽히 정리했고요. 보내준 맛집 주소로 가서 박민규한테 제대로 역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식집이 저쪽인데 바로 앞에 되면 들킬 수도 있어서 일부러 저기 멀리 캠핑카를 땅에 주차해놨습니다. 야, 박민규 벌금 갈 사람!
이제 민규한테 영상통화 걸고 이제 우리는 도망가보자고. 여기 어디게? 여기 어디게?
안녕.
안녕.
승우 형이 차키를 너한테 왜 달라고 했을까?
안녕.
<laughs> 계산은 너가 해야지.
계산 너가 해야지.
야, 아니면 너 거기서 그냥 나오면 범죄야? 내가 이제 어디로 갈까? 어? 캠핑카 놔뒀던 부지 기억나지? 우리 거기로 먼저 가 있을게. 알아서 넌 택시 타고 와. 민규 버리고 캠핑카 타서 좋은 사람. 저요!
니네 내가 차박지 가면 죽인다.
끊는다.
야, 끊어, 끊어, 끊어.
차박지로 이동해봅시다.
승호 형이 아까 어쩐지 나한테 키를 달라고 하는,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구나. 저거 내가 계산해야 되지. 일단은 존나 열받는데 일단 계산하고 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를 버리고 도망을 가? 일단 여기서 다시 차박지까지 가려면 또 택시를 잡아야 되거든요. 너네는 진짜 내가 차박지 가면은 가만 안 둔다. 직감날 어떻게 하려고 나를 버렸냐 진짜.
우리 차박했던 데는 저긴데 왜 건너편으로 온 거야?
저기잖아. 그치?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은 거야. 여러분들 다 유튜브 하수야?
네.
진짜 민규랑 저기 차박지에서 우리가 했던 곳에서 만날 줄 알았어? 우리는 여기 건너편에서 여기 뒤에 숨어가지고 우리한테 속아가지고 저기서 우리 찾는 거 우리는 직관만 하면 돼. <laughs> 그리고 우리는 우리끼리 다른 데 가서 차박 즐기는 거지.
뭐야, 그럼 민규는 여기 우리 없으면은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가는 거 아니야?
택시 타고 지 알아서 가겠지 뭐. 그거지. 내가 아까 지금 여기도 택시 타고 와 이 새끼.
좀 숨어 있자 우리 지금.
택시를 내렸고요. 우리가 원래 있었던 차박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머리가 늘었어. 내가 하도 치니까 이게 레벨업이 된 것 같아. 일단 저는 차박지에 가서 새끼들 이걸로 존나 패겠습니다.
왔다 왔다. 우린 저기 왔는데 저기서 뭐하냐? 저쪽에 지금 우리 찾고 있어.
어? 잠깐만. 캠핑카가 없습니다 지금. 저기서 캠핑카를 갖다 놨는데 캠핑카 없는데? 아까 여기 있었는데?
저 새끼 혼자서 존나 애매해. <laughs>
손에 몽둥이 들고 온 거 아니야?
째자 째째째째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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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나는 차박지 가서 재밌게 즐겨보자고. 민규 버려서 좋은 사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돌렸거든? 이 전화를 돌렸다는 거는 나보고 꺼지란 소리인데 나를 여길로 보내고 이 새끼들이 여기를 안 오겠다 이 말이잖아. 당했다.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잠깐만, 나 집은 어떻게 가? 나 지금 차도 없는데? 나 택시 타고 가야 돼? 이 새끼들은 뭐야 그러면? 집을 간 거야 뭐야? 아, 뭐야 도대체? 아.
야, 새로운 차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야!
우리끼리만 차박하러 와서 좋은 사람.
저요!
영원히 왕따시킬 사람.
저요!
저요. 바베큐랑 해가지고 우리끼리 맛있게 맥주 먹고 힐링하자고.
딱 놀아봅시다.
아, 그 자식들이 날 지금 버리고 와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정신 승리를 하나 하자면 저를 버리고 차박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 자식들 뭐 집에 갔겠죠. 정신 승리가 되지 않았을까요? 라고 하지만 개빡칩니다.